아, 나 진짜. 아, 씨. 아, 진짜 억울해. 나 진짜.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, 인생이. 아, 나 근데 억울해요. 뭐야? 아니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씨. 아, 나 어이없어. 아, 진짜. 아, 나 더 하면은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. 님들 저 진짜 불쌍하지 않아요? 아.
지금 폼이 미쳤어. 왜 이렇게 잘해? 승률이 그냥 미쳤는데. 저는 뭘 하든 똥 안 쌀 자신이 있어요. 아, 제발 버스 타고 싶다. 아, 버스 타고 싶다. 아, 진짜 첫 판부터 기분 좋게 이기는구만. 아, 진짜 롤은 이래서 재밌어. 저는 항상 잘해왔어요. 근데 팀운만 좀만 받쳐주면은 무조건 티어가 오를 수밖에 없는 사람 중 하나라서. 아, 진짜 나 억울해. 진짜 인베 갔다가 두 판 연속 날라가네 게임이. 3빙은 안 된다 얘들아. 나 강등당하기 싫다 얘들아. 다이아 1에서 강등당한 것도 졸라 충격이었어. 가자. 즐게임이나 할까 이제? 즐게임 하겠습니다 이제. 학교에서 리신 고수라고 유명하대. <laughs> 아씨, 개웃기네. 말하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진짜. 아, 나 진짜. 아, 씨. 아, 진짜. 게임이 시작되고 나가진 거야? 아니, 유튜브가 아니야. 나 그냥 닭가슴살 데우러 갔거든요? 나 전자레인지에 닭가슴살 데우러 갔어. 그냥 전자레인지 이렇게 띵 돌렸더니 갑자기 차단기가 탁 내려가더니 갑자기 설마 해서 컴퓨터 보니까 다 꺼져 있고 급하게 올려서 다시 키니까 이미 게임 다시 하기로. 아, 진짜 진짜 억울해. 나 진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인생이. 컴퓨터 투컴에다가 에어컨 키고 선풍기 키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그런 것 같은데요? 아, 나 더 하면은 진짜 멘탈 나갈 것 같아. 부캐요? 그럴까? 부계정 한 판 하고 가야겠다 오늘은. 뭐 보여드릴까요? 못하는 게 없는데. 소드마스터 한 판 즐길까?
죽음은 바람과 같지.
소드마스터 출격합니다. 코르키 어디 갔냐? 뭐야, 어디 갔어? 아, 다시 하기네. 들어와라, 제발 들어와라. 제발 들어와. 코르키 너 튕겼어. 빨리 들어와. 내가 부른다. 빨리 와. 내가 기다리고 있어. 아, 나이스 샷. 반갑다 친구야.
No death는 일부러 했어요. 일부러 한 겁니다. 일부러 핸디캡. 핸디캡. 불편하잖아. 튕겼는데. 매너게임 하지 서로. 매너게임이라 했어요. 매너게임이라 했지. 우습냐? 우스워? 아, 진짜 핸디캡을 줘도 못 받아 먹네 저 친구는. 야스오 하드 캐리 갑니다. 야스오 느낌 있죠? 그 느낌 있어요 지금. 이번에 죽는다. 킬각 레디. 코르키 정도면은 제 야스오가 그냥 찍어 누를 수 있어서. 아, 108갱 뭔데? 아, 진짜. 아, 미치겠네. 아, 진짜. 그래, 네가 그렇게 갱을 온다 이거지? 아, 몇 번을 오는 건데. 아, 화난다, 화나. 아, 나이스. 드디어 오는구나. 드디어 와, 네가. 아, 기다리고 있었다고. 오케이, 발키리 빠졌고. 까불지 말라고. 너는 1대1로 안 되니까. 까불지 마. 진짜 진짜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쪽팔렸는지 알아? 어그로 뺐다. 이대로 어차피 크면은 내가 다 이겨요. 플레나 마스터요? 이분들 안전자산이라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. 저 불과 2주만 전에 봐도 마스터 승격전 3번 한 사람입니다. 아, 우리, 아, 보여줄게, 보여줄게. 내가 갈게.
<laughs> 나 이건 무슨 이렐리아 오는 줄 알았어. 방금 진짜 개지렸다. Static 가야죠. 원래 저 같은 피지컬 충들은 static이야. 극한까지 활용할 줄 알거든. 오케이, 떴다. 이제부터 시작이다 진짜. 야스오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제. 진짜 피지컬이 뭔지 이번 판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원딜러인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낮은 티어긴 한데 클래스를 인증하겠습니다. 여기. 보여줄게. 이번 판부터 시작이야. 아, 뭔데! 야! 아이! 진짜 넌 뭐냐? 장난하냐 나랑? 화나네? 진짜 화나네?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나 깜짝 놀랐어. 아, 개쩔었다 진짜. 뭘 썰리고 있어요, 캐리 중인데. 그리고 이거 골드 아니에요. 이거 MMR 플래티넘이에요, 플래티넘. 뭐야 이거. <laughs> 나 왜 일로 올라와줘. <clears throat> 피바라기만 나오면 내가 캐리하는데. 와, 야, 얘 뭐냐? 야, 아, 캐리는 저죠 여러분들. 예? 아무리 제가 여러분들이 하는 말에 다 웃고 넘긴다지만 캐리는 저라고 해주세요. 님들 게임 보고 있는 거 맞죠? 방금도 마지막에 혼자서. 좋아, 피바라기도 떴고 이제 공허의 지팡이? 허허, 머리가 아프다, 머리가 아파. 이때 어, 뭐야! 아, 뭐야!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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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. 오, 아, 저것도 안 죽네. 말이 돼요, 이게? 아, 저런 애들도 캐리를 해주는구나, 내가. 아, 씨.